이고 어떤 만족감의 표시라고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네, 우리가 뭐 축구 경기를 보면서 선수들이 골 넣었을 때 celebration 하는 걸 많이 봤습니다만은 이 동호인대회에 참여하게 되면은 본인도 이렇게 카메라 앞에서 나름대로의 celebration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전우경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전우경 선수 연세대학교 대학원에 재학하고 있고요.
네.
프로암 스키팀 동호회로 활동하고 있고 스키 경력 6년 차군요.
네.
이 선수 방금 작년부에 전병민 선수의 자제분이군요.
네. 예, 전병민 선수가 작년부 제일 좋은 기록을 했었거든요.
예, 예, 했고요.
1위라고 본다면 네, 전우경 선수까지 1위를 하면은 가족이 모두 1위가 되는 건가요?
예, 예, 예. 그렇죠. 그 어머니도 한영주 선수도 1위를 했는데요.
네. 네.
예, 이렇게 되면 그 뭐 대회본부에서 한 선수는 그 1위를 어떻게 뺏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너무 지나치게 많은 분이 35초 8.
네. 35초 8. 이 순위권 안에는 글쎄 뭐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들지 못했습니다.
예. 대회를 유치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다행이라고 표현이 어울려.
네. <laughs>
<laughs> 예, 전우경 선수 대학원 학생인데요.
네. 네.
대학원 학생인데 스키를 상당히 즐기고 잘 지금 기량이 좋습니다. 예, 지금 엣지를 세우는 모습이나 이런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그 수준 있는 선수군요.
네. 네.
예,
아버지와 한 3초 차 나거든요. 아버지가 3초 늦긴 합니다만은 연세를 따졌을 때는 오늘 집에 가서 혼 좀 나겠는데요.
예, 예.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전우경 선수 35초 8로.
전우경.